네, 국정원 들어오니까 옷을 싹 바꿔주죠.
음, 네, 이제 저기 북한에 있을 때는 뭐 그 김일성, 김정일이 선물이라 해가지고 교복을 막 주며 줄 세우고 막 그런데 여기는 우리가 이렇게 왔는데 너무 좋은 옷들, 아니 주님 이게 되게 말이 되냐?
<laughs> 어. 어.
막 너무 이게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아, 저기서는 뭐 나라의 선물로 이렇게 무상으로 준다는데 국정원에 오니까 너무 좋은 거를 우리를 무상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국정원에서 우리가 운동복 같은 거 주잖아요.
네, 네.
근데 거의 뭐 다 똑같이 줘요.
네.
사이즈만 물어보고.
네.
그래서 그때 사이즈 있다는 건 처음 알았어.
어, 맞죠.
근데 그 운동복을 가지고 밖에 나와서 지금도 가끔은 그걸 꺼내 입거든요.
네. 네.
근데 브랜드더만. 브랜드가 뭔지도 모를 때인데 지금 그 브랜드를 보니까 야, 절대 우리한테 허술한 이런 걸 안 해줬다.
음, 안 해줬어요. 근데 이제 그리고 또 우리가 저기 하나원으로 갈 때에 우리 그 정착 때문에 하나원 가서 있을 때에 그때 또 저 국정원 수료할 때는 겉옷부터 신발까지 구두까지 나라의 선물이라고 줬던 거를 대한민국에 오니까 야, 너무 상상이 안 가고 우리가 너무나도 속고 살았다는 게 국정원에 와서 너무나도 잘 알게 된 그 순간이었고, 또 그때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요.
음, 음, 음,
막 화장실이 그 방에 있어요.
음,
유리문이 촥 돼 있고 어, 무슨 <laughs> 생전에 가보지도 못했던 이런 방을 우리한테 이런 방을 주고 저녁에 자기 전에는 그 노래를 틀어주잖아요.
음, 음.
네, 김정은.
넬라 판타지요. <laughs> 나 그때 처음 알았어, 그 노래.
김, 아, 저희는 그 김종환의 사랑을 위하여란 만남. 그다음 네, 만남은 네, 그러니까.
우리 만남은 <laughs> 하나원 동기들 잘 지내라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근데 그때 순간에는 이게 막 빨리 이게 끝나고 빨리 빨리 가고 싶고 하니까 잘 지내는 것보다 어쨌든 여기서 잘 마치고 나는 간첩이 아니다. 결백성을 밝히고 빨리 나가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삼촌이 와 계셨으니까 확인이 금방 빨리 근, 네.
아, 빨리 됐겠네요.
근데 야, 너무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음,
조사관 선생님이 이제 물어봐요.
음, 음,
사는 곳이 어디였냐 해서 네, 함흥시 어디였습니다. 하니까 이쪽에 오세요. 그래서 노트북이랑 컴퓨터라고 생전 처음 봤어요. 일단은 너무 좋은 삼성 컴퓨터 앞에 가니까 막 뭐 뭐 하시더니 저희 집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음. 어.
집까지는 안 찾고 이제 그 지역을 딱 하더니 다녔다는 그 함흥역하고 집을 찾아버려요. 나왔어요. 그래서 마마마 막 그때 흥분해가지고 선생님 여기가 이게 함흥역이고요. 이쪽에 막 이렇게 가면 제가 다니던 첫 뭐 학교 여기 집인데요 하니까 정확히 맞아요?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또 한 번 충격 먹었어요. 엄마, 이게
음, 대한민국 이미 다 알고 있구나.
어떻게 알고 있고 어떻게 우리 집을 여기서
내가 거짓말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어.
네, 맞아요.
음.
<laughs> 그리고 아니 우리 집을 찾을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그때 그 갑자기 또 이제 순간에 그럼 여기 여기 계시는 분들도 간첩 있지 않냐? 북한 <laughs> 간첩이 있지 않냐? 모르니까 이거 대한 그러니까 이제 그 어, 디지털에 대한 그런 걸 모르고 우리가 오잖아요. 이렇게 발전된 걸.
그렇지.
그러니까 아 여기 북한 간첩이 많다더니 이 사람들이 이런 걸 자료를 제공해서 나를 감시해서 <laughs> 이렇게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야, 이거 북한에서는 맨날 그 간첩 소리를.
네. 네, 맞아요. 얼마나 그래요.
야.
우리가 막 그러면 음, 뭐 너네는 다 자기네 손아귀에 있듯이 그런 얘기를 처음에는 그게 엄청 충격 먹었어요. 아, 디지털에 대한 그거를 우리가 모르고 왔으니까 어, 했는데 이제 차차 거기서 이제 또 책도 보고 막 하다 나니까 하나하나 조금씩 알게 되고 또 이제 안기부에 대한 그런 그 선전을 많이 들었었는데 세뇌를 받고 왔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음.
또 그 아프면 의사 선생님들이 얼마나 뭐 치과를 치과 하라고 방송으로 치과 아무개님 치과에 오세요 막
<laughs> 진짜요? 오.
그리고 이제 아플세라 그거 이제 우리 일 인실 이제 일 인 그 조사에 딱 들어가면 일 인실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면 아픈 사람은 그 선생님들이 저, 저녁 점모 끝날 때까지 와서 괜찮으세요? 약 딱 챙겨주시고.
음.
그러니까 이게 처음 그런데 이제 아 지내다 나니까 야 그리고 또 건강검진하고 내 밖에 나가서 밖에 데려가서 밖에 병원 그때 제가 잠깐 무, 무슨 뭐 때문에 밖에 나왔어요. <gasps> 그때 병원이란 걸 처음 봤어요.
대한민국 병원.
<gasps> 네. 어, 처음엔 모르죠. 어, 이게 뭐지? 근데 어, 되게 어, 이렇게 멋이 이런 전등을 처음 보잖아요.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흔하게 켜져 있는
그 북한에 말하자면 그 전기 전구 알고
전, 전구알. 누런 색깔 나는 <laughs> 유리로.
어, 그 한 말, 우리 웃기는 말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예.
네.
<laughs> 그 얘가, 얘가 뚝 떨어지면 그냥 뚝 떨어지고.
팡.
근데 그 안에 이렇게 코일선으로 연결됐는데 얘가 뚝 떨어지면 전기가 가.
네. 니크롬선 그게 다랑다랑.
그러면 <laughs> 저희 집에서는 그걸 탁탁 흔들어 가지고 손을 붙으래 붙으라고 막 병원 가서 일단 불에 보고 놀랐구만.
그래가지고 네. 불도 그렇고 그 시설이 우리서 우리가 보지 못하던 시설이잖아요. 모든 게 원래 그쪽에서도 치, 국정원 있을 때 그 치과 시설부터 처음엔 저게 무슨 기계지 <laughs> 모르잖아요, 저거.
치과 해본 적이 있나 뭐.
네, 네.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 벤치를 그냥 뽑잖아요. <laughs> 저는 저는 병원 네 마취 없습니다.
마취도 없어.
저 어금니 거기서 뽑고 왔는데 저게 있을 때 북한에 있을 때 가니까 마취도 안 놔주고 이게 벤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의사 선생님 아 하세요 하더니 아 하니까 이렇게 뿌지직 뿌지직 야, 네. 그러니까 이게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여기 오면 뭐 하면은 네 하고 뭐 체크하고 뭘 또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마치.
그러니까 이, 이 한 사람의 생명을 얼마나 그렇게 막 소중히 다루는 거에 대해서 거기서 또 국정원에서 놀랐고, 또 티비, 티비 우리가 이게 조사받는데 막 티비도 보여주잖아요.
음.
어, 그때, 그때는 진짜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티비를 공식적으로 보면서 막 진짜 실감, 아, 진짜 내가 드라마 속에, 그땐 진짜 드라마 속에 있던 내가 그래도 조금 이 대한민국의 땅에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까지 사회에 못 나갔으니까.
어.
예, 감이 다 안 오긴 한데 그래도 내가 여기를 벗어나면은 내가 저 드라마 속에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막 상상을 한 거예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하나원에 이제 또 그 기간에 조사 다 마치고 하나원에 막 오는데 또 너무 좋죠. 하나원 오니까.
음.
설, 시설은 뭐 국정원에서 한번 겪어봤으니까 좋고, 또 그 하나원에 나오면 소지품 뭐 사진도 다 가져왔던 소지품 다 가지고 또 전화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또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원에서 집을 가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죠.
음.
아무리 뭐 삼촌들 뭐 잠깐 통화한데도 진짜 이게 내가 살아보지 않았으니까 뭐 집을 어디에 받아야 된다 막, 막 경, 경쟁적으로 막 하고 막 저는 부천에 원래 집을 받았어요.
음. 그렇지. 음.
부천에 받았는데 이제 저희 이제 부천에 집을 일곱 개밖에 안 나오는데 열 몇 명이 거기 지어낸 거예요.
음.
그래서 막 표 뽑기 하고 그 그런 거 뭐지?
표 뽑기 해야지.
로또처럼 그 알 탁구알 같은 거 돌리고 했는데 <laughs> 저는 당첨이 됐는데 못 당첨된 분들은 또 왕왕 울고 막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가?
네.
부천보다 평택 좋은데. <laughs>
<laughs> 아, 뭐 저는 뭐 일단은 뭐 당첨됐으니까 그거를 못 느꼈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나 근데 저는 또 아쉽게 이제 나오자마자 집을 그 집이 뭐가 조금 그 서류 정리가 안 돼가지고 서울 그 쉼터에 잠깐 가 있었거든요.
어. 어.
그 수녀님들 하시는 쉼터.
아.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막 그 그러니까 우선 집을 못 가도 빨리 이렇게 사회에 나가서 막 그 환경이 너무 그립잖아요.
어. 어.
그래서 근데 이제 딱 막 그 또 이제 그거 해주시는 도우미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수녀님들 쉼터에 딱 가니까 어, 막 거리 저는 밤에 막 수녀님들이 이제 그때까지도 저희가 보호를 해야 되니까 이제 시간을 좀 정해줬어요. 이제 너무 늦게, 그러니까 금방 나와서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게 안전에 그럴까 봐.
음. 음.
근데 그때도 또 우리 그 수녀님 뭐 기독교 이런 세뇌를 얼마나 받, 어, 저 수녀가 간첩이 아니냐, <laughs> 감시 아니야. 그 뭐 이제 시간을 딱 지키라 하고 하니까. 근데 저희는 그거 생각해 보세요. 나오면 얼마나 밤에 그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 보고 싶고, 서울에 이제 근데 서울 저 관악구에 그 쉼터가 있어 거기 있는데 서울은 또 얼마나 그 서울대 그 지하 전철 그쪽에 멋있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보다 더 멋있는 게 많지만은 그때는 제가 거기 보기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밤에 막 그 다이소?
음.
처음에 다이소.
다 가고 싶, 막 밤새도록 돌아다니고 싶은데 계속 빨리 들어오래요.
<laughs> 시간 지켜서 들어래.
<laughs> 그래서 아니 저 수녀님이 간첩이 아니야? <laughs> 우리 그 영화도 뭐 있었잖아요.
반짝반짝한 거리팔.
네, 막 보고 싶고 막 가고 싶은데 너무 많은데 여기도 가고, 그때는 그러니까 뭘 사는 걸 떠나서 이 거리를 그냥 계속 걷고 싶은 거예요.
어. 음.
밤에 반짝반짝하지, 다이소도 가면 막 싸잖아요. 오백 원. 그때는 그게 다 신기해 보이고 그냥 정처 없이 어디를 계속 가고 싶은 거예요.
야.
네, 그 거리를 밤, 진짜 밤이 지새도록 막 다니고 싶은 거예요. 막 이 자유.
또 다이소 들어가면 물건이 얼마나 많아요.
예쁜 거 많잖아요.
아, 넘치지 그냥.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이게 그때는 천국이란 말이 뭔지 모르고 그냥 아, 나는 남조선에 와서 다 얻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생각이 없이 그냥 막 그 밤을 계속 다니고 싶은데 수녀님들이 계속 들어오라 해서 조금 그때 살짝 스트레스 받긴 받았거든요.
음.
<laughs> 어, 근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게 우리가 이제 아직까지 그때 당시까지도 주민등록증이 안 나왔고, 뭐 그 일주일 지나야 나오니까 이 기간에 보호 차원에서, 그래서 그 고맙더라고요.
음. 그치.
네.
음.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내가 드라마를 안 봤어요. 그 다음에는. 드라마를 보고 싶은 생각이 싹 없어지고, 그러니까 그때는 저기 북한에 있을 때는 막 가고 싶으니까 드라마에 막 묻혀서 살았는데 내가 지금 드라마잖아요.
왜? 응.
<laughs> 아니, 네, 나는 지금 드라마의 주인공이에요.
<laughs> 내가 드라마의 주인공 된 거야.
아, 진짜.
그치?
네, 진짜 나는 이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잖아요.
어머, 나, 어머, 그 표현 너무 좋다.
네, 아, 나 진짜, 나 이게 진짜 나는 지금도 나 드라마 잘 안 봐요.
응.
그냥 예능 쪽으로 보고. 그러니까 내가 드라마 주인, 네, 그러니까 저쪽에서 생각하면 내가 드라마 주인공이에요.
내가 지금 <laughs> 그 주인공이지.
나는 진짜 여기 전철 타고 다니고 드라마에서 나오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핸드 휴대폰 최신형 들고 전화하고, 네,
어. 어. 돈 벌어서 마트 가서 장 보고 <laughs>
네, 쇼핑하고 예쁜 옷 사 입고 차를 운전, 운전, 네, 운전 생각해봤겠습니까?
겨울에 딸기 먹고. <laughs> 못하지.
네, 꿈도 못 꾸죠.
어디
상상도 못하죠.
상상 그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저는 이제 가끔씩, 아, 나는 드라마 주인공이야, 막, 막 <laughs> 그러면, 아, 네, 그럽니까?
<laughs> 그래서 이게 행복해 보이시는구나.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런 대한민국에 지금 이렇게, 지금도 가끔씩 저는, 아, 나도 꿈에서, 이게 꿈이 아닌가?
아, 음.
그리고 이제 가끔씩 악몽을 꿔요. 저기, 나는 여기 왔는데 계속 저기가 있어요.
음.
그리고 꿈에서 계속, 아, 저 보안은 왜 저기 있지? 나는 탈북을 해야 되는데, 난 저기로 빨리 가야 되는데.
오 년 지나면 돼요.
한 오 년까지 오더라고.
아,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제발 내가 꿈에서라도 저기 가 있지 말아달라. 근데 이제 꿈에서 계속 탈북을 해요, 제가.
아유,
그래서 깨다 보면, 아, 내 살았다. 나 왜 또 저기를 건너갔었지? <laughs> 그, 야, 그러니까.
아유.
그리고 이제 와, 이제 그 수녀님들하고 잠깐 지냈는데 또 다 공짜로 주잖아요. <laughs> 저희가 공짜가 어디 있어요. 맛있는 거 다 공짜로. 뭐, 밥, 쌀밥 해줘도 쌀밥 내, 뭐 돈 내라는 말 해요. 뭐 고구마도 뭐 뭐든 그 식재료 해도 안 다 공, 그래서 나 이거 공짜로 먹어야 되나 했더니 공짜로 먹어도 된대요. <laughs> 어, 부담 갖지 말고 먹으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게, 야, 우리 그 순희 씨가, 어, 여러분 이 편 좋지 않나요? 여러분들하고 지금 드라마 세트장에서 살고 있고 우리 모두가 드라마의 주인공인 거예요.
네. 네.
어. 근데 우리가 북한에서 그랬잖아요. 뭐 김일성이 뭐 선물, 배려, 무상, 복지. 근데 진짜 공짜는요, 대한민국에 많아요.
음.
어, 휴게소 지나가다 보면 밥은 무한 리필입니다. 나 이런 휴게소, 그 휴게 충북에 있는데 이쳐도 안 집니다.
네. 처음엔 리필이란 말이 뭔 줄도 몰랐잖아요.
그럼 대한민국의 우리 어, 나눔과 그다음에 섬김과, 에?
모르지. 네. 네. 네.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그래도 어려운 이웃에게 그걸 돌봐주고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 위해서 헌신하시는 또 분들이 계시고, 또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도 사실 지금 덤으로 공짜로 누리면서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너무 감사하죠.
어. 음.
네. 그래서 이제, 네, 제가 공짜로 잘 얻어먹고 이제 한 달 조금 지나서 <laughs> 또 이제 그 형, 네, 형사님이.
집에 왔습니까?